난 드림웨이브의 꿈꿈꿈 꿈이에요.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주는지 함께 살펴볼까요? 다 함께 welcome come! 친구야, 나 지금 놀이동산이야. 아주 커다란 미끄럼틀도 타고 기차도 타고 반짝반짝하는 레이저쇼도 볼 거야. 이게 어떻게 된 일인 줄 아니? 지난번에 나랑 놀기로 한 언니가 약속을 안 지켰잖아. 약속을 잊어버렸다고. 그런데 언니가 나와의 약속을 꼭 지키고 싶다고 엄마에게 얘기했어. 그래서 이렇게 놀이동산까지 오게 되었어. 기다리고 기다렸던 약속이 드디어 이렇게 신나는 일로 이루어진 거야. 친구야, 시간이 오래오래 지나면 기억하기가 쉽지 않아. 아무리 새끼손가락 걸고 꼭, 꼭 약속한 것도 다 잊어버린다고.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잊어버리지도 않고 꼭 지키시는 분이란 걸 배웠어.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을 주신다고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일까 궁금해져. 질문 나와라, welcome come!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누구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나요? 오늘 말씀을 잘 듣고 대답해 보세요. 친구야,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로 꼭 이루어진대. 오늘 웰컴 질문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들어보자. 그럼 꿈이는 다음 주에 재미있는 웰컴과 찾아올게. 다음 주에 만나요. Welcome come!